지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힘든 시기 중 하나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코로나19 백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에도 코로나19처럼 새로운 질환이 계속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BI 국제백신연구소 책임연구원 송록입니다. IBI는 세계 공중보건, 특히 개발도상국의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백신을 개발하고 또 보급할 수 있도록 연구하는 국제기구입니다. 저는 한 환자의 병을 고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리지 않게 하는 일에 관심이 더 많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공중보건과 임상시험 같은 분야인데요. IBI는 이 두 분야를 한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곳 중에 하나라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산부인과 전문의였습니다. 산부인과 임상강사 과정을 수료를 하고 병원에 근무하는 친구들과 다르게 GSK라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에 입사를 했고요. 자궁경부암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 연구로 회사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일했던 제약회사는 백신 개발에 있어서 풍부하고 오랜 경험을 가진 기업이었습니다. 학술부라는 부서에서 일을 하면서 백신 연구와 임상시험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가 있었고, 이후에 질병관리청에서는 국가예방접종 관련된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때 얻은 공중보건과 관련된 경험도 지금 현재 IBI에서 일을 할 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에 살면서 질병관리청이 있는 오송으로 출퇴근을 하다가 서울에 위치한 IBI로 이제 근무를 하게 되었다고 했을 때 가족들은 사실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IBI 근무를 하다 보니 IBI 사무실이 서울에 위치는 하고 있지만 실제 임상시험이 진행되는 병원들이 대부분 한국이 아닌 곳에 있다 보니까 근무 시간을 유연하게 가졌어야 했고 해외 출장도 자주 다녀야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임상시험 중 하나도 네팔의 임상시험 병원들이 있어서 제 핸드폰 시계는 항상 한국 시간과 카트만두 시간이 동시에 맞춰져 있습니다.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이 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단계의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백신이 사람들에게 효과가 있는지 안전한지를 단계별로 임상시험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데요. 저는 이 임상시험 전반을 총괄하는 프로젝트 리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상부터 3상까지 다양한 단계의 임상시험에서 임상시험이 진행 가능한 국가와 임상시험 병원을 선정을 먼저 하고 해당 국가에서 임상시험 진행에 대해서 허가를 받고 이 허가 이후에 임상시험이 원활하게 그 국가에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전 과정을 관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보는 의사들이 산부인과, 외과 같은 전문 분야가 있듯이 임상시험을 하는 의사도 임상시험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 이외에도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IBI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함께 일을 하면서 임상시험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임상시험이 진행되는 국가의 각 병원의 책임 연구자들과 담당자들, 그리고 현지 임상시험 보조 인력, 또 IBI 내부에서는 다양한 팀들, 예를 들면 임상시험 샘플들을 분석하는 실험실, 결과를 수집해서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데이터 관리팀, 임상시험을 실제로 운영하는 운영팀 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팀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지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힘든 시기 중 하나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코로나19 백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코로나19 백신이 개발이 돼서 접종을 하고 있고 팬데믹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신 연구를 위해 노력을 했지만 그 중에서도 힘든 상황 하에 임상시험이 무사히 진행이 되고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세계 각국의 임상시험 병원, 정부, 연구기관의 노고가 굉장히 컸습니다. 백신을 연구하는 연구자로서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현지 병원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보람이 느껴지는 때는 아마도 지금이 아닐까 싶습니다. 코로나19로 일상생활이 마비가 되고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망자들이 발생을 했을 때 너무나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지금은 백신이 개발이 되고 사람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백신이나 치료제가 필요한 상황인데 저소득 국가나 개발도상국에서 백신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을 볼 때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들에서 하루빨리 백신 접종률을 높일 수 있는 길이 열렸으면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IBI에서도 힘쓰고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여행이 자유로운 시대에서 감염병에 있어서 국가의 경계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에 한 나라에서 감염병이 발생했다면 그 나라만의 문제가 아닌 거죠. 이런 현실을 인식을 하고 전 세계가 모두 함께 감염병 발생에 대응을 하고 서로 소통하고 돕는 공동체 의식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중보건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공중보건이 매우 중요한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위중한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때에는 공중보건은 다른 치료 영역에 비해서 소홀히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위기가 아닌 순간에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했을 때 정말 중요하고 위중한 순간이 왔을 때 보다 빠르고 효율적인 대처가 가능해집니다. 미래에도 코로나19처럼 새로운 질환이 계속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관심을 가지고 효과적이고 안전한 백신 개발과 보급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